존경하는 공인중개사 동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이십오일 열렸던 김천 공인중개사 지회장 후보로 나선 기호 일 번 한용운입니다. 선거 때문에 밀린 일들을 정리하고 이제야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선거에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응원하고 지지를 보내주셨지만 제가 부득하고 열심히 활동하지 못하여 이번 선거에 낙선하게 되었습니다. 선거 기간 동안 저를 지지하여 주시고 응원하여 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머리 숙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세 가지 주제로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거 후기 이야기입니다. 어, 저는 이번에 아무 준비 없이 시작한 이 선거가 조금 무모하다고 생각도 했지만 현재의 지혜는 개업공인중개사의 부동산 중개업의 근본적인 문제점들을 해결하지 못하였고 그래서 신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과 뜻을 같이 하지 않고 저의 의지만으로 부동산 중개업의 고질적인 문제와 모든 개업공인중개사의 업권을 지키기 위해 사명감만으로 무조건 출마하였던 것입니다. 칠월 십일일 대구 항공경 지부에 가서 후보 등록을 하고 처음 해보는 선거라 경황이 없어 지부에서 전달받은 개업공인중개사의 명단을 들고 먼저 개업공인중개사 사무실마다 다니면서 휴대폰 번호를 챙겨 기록하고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명함과 홍보 전단지 디자인을 하고 평소 생각했는 것을 공약으로 옮겨 정리하고 완성하였습니다. 칠월 십육일 홍보 전단을 인쇄하여 대구에 있는 항공경 지부에 홍보 전단으로 등록하고 난 뒤 비로소 선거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개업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인사하러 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나를 알리고 뜻을 전달하는 시간으로는 정말 부족한 시간이었습니다. 선거가 끝나는 날까지 선거권이 있는 개업공인중개사 약 스물다섯 분을 만나지 못하여 제 뜻을 제대로 알리지 못하여 아쉬웠습니다. 인사 다니는 하루하루가 힘들었지만 그래도 꼭 나의 생각을 이루어야겠다는 생각에 힘든 줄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문하여 만난 개업공인중개사 분들이 제 말을 들으시고 꼭 투표하러 나오시겠다는 말씀에 저는 힘을 얻어 열심히 다녔습니다. 지회장 선거는 선거운동원을 두 명까지 등록할 수 있었는데 저는 운동원 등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상대 후보에게 공정한 선거를 위해 보여주고 싶었고, 한편으로는 저를 도와 선거운동을 하다가 제가 낙선하면 현재의 기득권 세력들에게 보복을 당하지는 않을까 하는 부담감 때문에 아무에게도 선거운동원 부탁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혼자 싸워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거를 오 일 정도 남겨놓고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분들이 물결처럼 일어나 저를 도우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불리한 입장에서 싸우는 저에게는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연히 만난 부동산 발전협의회 소속 한 분과 개업공인중개사 한 분이 저를 적극 지지하여 주셨고 아무런 조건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주셨던 것입니다. 그분들은 처음 보는 분들이었지만 뜻을 저와 같이 함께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율곡동에서도 신음동에서도 그리고 모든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며 저를 격려하여 주시며 지지하여 주셨습니다. 저는 지금껏 살면서 이런 큰 감동은 처음 받아왔습니다. 저는 그분들이 저를 보고 도와주셨다는 것보다는 저의 의지와 저의 공약이 많은 분들과의 교감이 이루어졌고 같은 생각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는 그분들의 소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를 믿어주셨습니다. 그 믿음은 꼭 지회장이 되어야 한다는 명령과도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이십오 일 개표 결과 오십구 대 육십이라는 표 차이로 아쉽게 패배하였습니다. 이 모든 결과는 열심히 하지 못한 저의 모자란 부득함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선거에서 세 표 차이로 패배하였지만 열 표 차이로 승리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평가하고 저를 격려하여 주셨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를 치르면서 부동산 발전협의회에 매우 실망하였습니다. 선거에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이겨야 한다고 많은 분들이 모두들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자격증 대여자들이 변수가 될 것이라는 것은 예상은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적어도 선거를 이기기 위해 그들에게 표를 구걸하지는 않았습니다. 소신 있는 선거를 위해 금도를 어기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의 패인은 저희 모자람도 있지만 자격증 대여업자의 개입으로 인한 영향도 매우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좋은 뜻은 사람들의 마음을 모아주고 또한 그것이 큰 힘으로 변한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고맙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제가 많은 개업공인중개사 분들의 마음을 한몸에 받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부동산 발전협의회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저는 어떤 단체와도 모의하여 선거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결처럼 일어나 한마음이 되어 스스로 나를 도와준 것입니다. 그분들에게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참으로 실망한 것은 중립을 지켜야 할 현재 지회의 조직원들과 부동산 발전협의회의 일부 인원이 합세하여 본인들은 선거운동을 하면서도 나를 지지하여 투표를 독려하는 몇몇 분들에게는 지지하지 말라고 압력을 행사하였습니다. 정말 그들은 부끄럽지 않은가 되묻고 싶습니다. 정치 조직도 아닌 그들이 왜 도대체 지회장이 뭐길래 그렇게도 지키고 싶었나 하고 묻고 싶습니다. 또한 부동산 발전협의회 소속 회원들이 선거가 끝난 후 칠월 이십칠일 나를 도왔던 부동산 발전협의회 여성개업공인중개사에게 지속적으로 돌아가며 전화를 하여 공격하고 배신자의 굴레를 씌워 마음의 상처를 주고 울게 만드는 그들의 행동들은 정말 비겁하고 옹졸하였습니다. 유권자가 누구를 지지하고 선택하는 것은 개인의 권리입니다. 사조직의 편을 들지 않았다고 선거가 끝나고 그를 공격하는 그들의 행동은 요즘 선거 문화의 보기 드문 폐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개탄스럽기만 합니다. 정당에 속해 있지 않는 지회장 선거로 당선된 지회장이 어떤 사조직의 영달을 위해서 존재한다면 그것은 개업공인중개사의 불행이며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김천의 현재 개업공인중개사의 수는 백칠십육 명입니다. 그러나 이런저런 사람을 합쳐 중개업에 종사하는 예상 인원수는 약 사백 명 정도에 달한다고 생각합니다. 한 달에 백 건의 부동산 계약 건수가 있다고 가정할 때 그 중에 오십 건은 불법 중개업자들이 거래를 하고 그 나머지 오십 건을 개업공인중개사들이 나누어서 벌어먹고 살고 있는 비참한 실정입니다. 예전에 공인중개사의 수가 적을 때는 그렇게 해도 그럭저럭 먹고 살 수 있었지만 지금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개업공인중개사의 업권에 가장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은 자격증 대여업자들이 늘어나 공인중개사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격증 대여업자들이 발생되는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에도 공급과 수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공부를 하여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부동산 시장에 진입하면 열 명 중 일곱 명은 험난하고 경쟁이 치열한 부동산 시장에서 홀로 서지 못하고 좌절하고 맙니다. 그들이 이 시장에 진출하여 부동산업을 배워보려고 해도 개업공인중개사들은 경험이 없어 아무것도 모르는 소속 공인중개사는 고용하지 않으려고 하여 그들은 갈 곳이 마땅하지 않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의 입장도 이렇습니다. 열심히 소속 공인중개사를 교육시키고 이제 사무실에 쓸만하다 싶으면 그들은 이제 돈을 벌 수 있다는 자신감 때문에 바로 나가 개업을 하고 그들은 곧 경쟁 상대가 됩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개업공인중개사가 소속 공인중개사를 고용하는 것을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수의 소속 공인중개사가 이 시장에서 홀로 서지 못하고 불법 중개업자들에게 의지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소속 공인중개사의 수습기간 의무제도가 아직 공인중개사법으로 개정되지 않아 이런 불법의 악순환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불법 중개업자들은 이 현실을 알기 때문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들을 달콤한 말로 유혹하여 자격증 대여를 유도합니다. 자격증을 대여한 경험 없는 공인중개사들은 결국 돈도 벌지 못하고 낭패에 빠지고 그들의 덫에 걸려 상당한 손해를 보는 사례가 많습니다.
불법 중개업자들은 부동산 중개업 시장을 교란시키고 공인중개사를 명예를 훼손시키고 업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개선되어야 할 일들이 현재 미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런 일을 할 것입니다. 이번에 선거 기간 중 다니면서 많은 분들을 만났고 또 그 중에서도 후배들을 위해 교육을 하며 자기의 희생을 아끼지 않는 많은 사람들의 귀감이 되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 분을 보면서 지금껏 그분처럼 제가 하지 못했다는 것이 참으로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도움을 받아 다른 뜻있는 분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저희는 실무교육을 위한 부동산 학당을 만들어 공인중개사의 부동산 중개 업무 역량 강화에 힘쓰겠습니다. 부동산 중개업 관련 실무 분야와 블로그 제작과 운영, 홈페이지 구축, 동영상 제작 방법과 유튜브 홍보 방법의 기초 지식을 공부하며 또 건축 관련 캐드와 포토샵 등의 기초를 오프라인 강좌와 온라인 강좌로 교육시키는 부동산 학당을 만들어 배우시려고 하는 공인중개사들께 무료로 교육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끝나고 제가 다음 방송 때는 모든 것을 준비하여 개업공인중개사 여러분께 강사진 프로필과 교육에 대한 커리큘럼을 만들어 여러분들께 공고하고 수강 지원자를 모집하여 그 인원에 맞는 장소를 지정하여 여러분들이 풍부한 지식으로 안정된 부동산 중개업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교육을 여러분들과 힘을 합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하려는 이 사업은 이번 선거에서 아무것도 아닌 저에게 많은 분들이 함께하여 주셔서 제가 너무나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뒤늦게 깨달은 바 있어 공인중개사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하는 제 마음의 보답이며 자격증 대여의 고리를 끊고자 하는 방법의 일환으로 솔선수범하여야겠다는 생각에 시작하는 것입니다. 재능이 있는 분들은 같이 교육사업에 함께하여 주시고 배우고자 하시는 공인중개사 분들의 많은 성원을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긴 시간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모두 마치고 다음 방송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